2025년 6월 21일 을사년 임오월 신유일 1177회 로또 추첨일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매주 토요일 수많은 사람들이 한 장의 복권에 작은 희망을 담습니다. 하지만 당첨은 결코 우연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숫자에는 흐름이 있고 그 흐름엔 운의 타이밍이 존재합니다. 지난 회차에서 아쉬움을 겪으셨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기회는 늘 순환하고 운은 방향을 아는 사람에게 다시 돌아옵니다. 이번 주 역시 자연의 기운과 명리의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해 여러분께 더욱 정제된 행운의 실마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나간 행운을 떠나보냈다면 이제는 다시 마음을 열고 새로운 흐름을 맞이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늘도 그 흐름을 따라 작은 가능성 하나도 놓치지 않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매 회차 번호를 완벽히 맞추는 건 누구에게도 어렵겠지만 수천 회차의 당첨 데이터를 분석하고 풍수와 명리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며 분명히 드러나는 하나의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복 있는 숫자들과 그 숫자들이 나타나는 뚜렷한 흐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로또 번호는 그냥 무작위 숫자가 아닙니다. 그 안엔 패턴, 타이밍, 그리고 기운의 흐름이 숨어 있어요. 자연은 늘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그걸 먼저 알아채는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 곁에만 조용히 다가와 손을 내밀어요. 그걸 알아보느냐 아니면 흘려보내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이죠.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그 행운의 손을 잡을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3초면 충분합니다. 지금 총각명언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건 단지 버튼 하나가 아니라 복을 담을 그릇을 여는 작은 실천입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창에 당신의 간절한 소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오늘도 저는 진심을 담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매주 기대를 품고 번호를 고르지만 번번이 낙첨되며 나는 운이 없나 하고 속상했던 적이 있으시죠? 그런데 혹시 단순한 운이 아니라 반복되는 실수 때문에 당첨 확률을 스스로 낮추고 있는 건 아닐까요? 무작정 운만 탓하기보다는 조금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 보면 생각보다 빠르게 당첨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도대체 내가 당첨되지 않는 진짜 이유는 뭘까? 지금부터 그의 해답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로또를 구매할 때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통계적인 분석 없이 번호를 무작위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동 번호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지만 로또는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 게임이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로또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매주 번호별 출연 통계를 제공하는데요. 이는 특정 숫자가 다른 숫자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등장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작위 선택보다는 이러한 통계를 참고하여 자신만의 패턴을 만들어 꾸준히 적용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운과 사주의 흐름을 고려하지 않고 아무 날에나 로또를 구입하는 것입니다. 로또는 물론 확률적인 요소가 크지만 당첨자들의 인터뷰를 살펴보면 예지몽을 꾸었다거나 좋은 기운이 느껴졌다는 이야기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사실 사람마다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가 따로 있으며 이런 시기에 로또를 구입하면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주적으로 대운, 즉 큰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나 횡재운이 강한 때가 있는데요. 이런 흐름을 무시하고 아무 때나 구매하게 되면 가장 좋은 기회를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저희 총각명언 채널에서는 매월 띠별 운세 영상마다 금전운이 강하게 흐르는 길이를 선정하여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의 띠와 잘 맞는 날짜를 꼭 확인하신 후 그 타이밍에 맞춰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물운이 열리는 순간을 알고 활용하는 것, 그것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핵심 전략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특정 패턴이나 인기 번호만 고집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특정 패턴을 따르거나 자주 나오는 숫자만 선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나 특정한 규칙, 1번부터 6번까지와 같은 번호를 선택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죠. 실제로 이런 번호를 구매하는 사람이 한 회차에 10,000명 이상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번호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조합이라 만약 당첨이 되더라도 상금을 여러 명과 나눠야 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너무 많은 사람이 선호하는 번호보다는 조금 더 전략적이고 다양성을 고려한 조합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총각명언 채널에서 매월 띠별 운세와 행운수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추천드리는 숫자 조합과 함께 이 띠별 행운수를 자신의 사주 흐름에 맞춰 조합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막연한 추첨이 아닌 자신의 운에 맞는 전략적인 선택이기 때문에 실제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로또를 구매할 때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실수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러한 포인트들만 잘 피하셔도 당첨 확률을 보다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 더 구체적인 전략과 함께 풍수적인 방법까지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세요.
그렇다면 어떤 번호로 언제 구매해야 로또에 당첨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통계적 데이터와 사주학적 관점에 따라 6월 21일에 추첨될 1177회차 로또에서 당첨 확률이 높은 로또 번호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까지 당첨된 로또 번호를 통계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당첨 횟수가 많은 번호입니다. 34번 총 당첨 횟수 203회, 12번 총 당첨 횟수 199회, 27번 총 당첨 횟수 198회, 33번 총 당첨 횟수 197회, 13번 총 당첨 횟수 197회, 17번 총 당첨 횟수 195회, 43번 총 당첨 횟수 194회, 7번 총 당첨 횟수 193회, 3번 총 당첨 횟수 192회, 20번 총 당첨 횟수 192회. 이 번호들은 1176회차까지 당첨 확률이 높았던 번호로 앞으로도 당첨 확률이 높은 번호들입니다. 이 10개의 빈출 번호만으로 본인의 사주와 잘 맞게 조합하여 도전하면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최근 5주 동안 당첨 번호로 등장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1에서 10번 구간에서는 2번, 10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11에서 20번 구간에서는 12번, 13번, 15번, 16번, 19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21에서 30번 구간에서는 23번, 25번, 26번, 27번, 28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31에서 40번 구간에서는 33번, 34번, 37번, 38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41에서 45번 구간에서는 41번, 43번 숫자가 아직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이 번호들은 최근 5주 동안 당첨번호로 등장하지 않아 곧 당첨번호로 등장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6월 21일 신유일의 풍수학적 의미와 통계 데이터를 함께 고려하여 최종 선정한 번호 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시해드리는 숫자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를 최소 3개 이상 조합하여 구매해보세요. 무작위보다는 흐름을 읽고 선택하는 것이 당첨 확률을 훨씬 높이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최근 5주간의 당첨 번호 구간별 출연 빈도를 살펴보면 1번대와 10번대에서 유독 높은 출연 빈도가 관측되었습니다.
또한 홀짝 통계에서는 짝수의 강세가 잠시 이어졌지만 최근에는 홀수와 짝수가 균형을 이루는 흐름으로 바뀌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러한 통계적 흐름과 신유일의 오행적 기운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았을 때 이번 1177회차 역시 유사한 구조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지금부터 풍수지리적 기운과 음양오행의 일간 흐름을 바탕으로 선별한 이번 회차의 행운의 추천 숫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10번 구간에서 주목할 만한 숫자는 2번, 4번입니다. 2번은 수의 기운을 중심으로 하지만 사주적 맥락에서는 음목의 성향도 함께 내포하고 있어 이날의 흐름과 조화를 이룹니다. 6월 21일은 신유일로 금의 기운이 날카롭고 정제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신금의 금기는 유연한 수기나 목기를 통해 균형을 이루려는 성질이 있으며 그 점에서 2번은 금의 예리함을 부드럽게 조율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4번은 토의 기운을 가진 숫자로 금과 상생하며 이날의 중심 기운인 신금과 매우 잘 맞는 흐름을 형성합니다. 특히 6월 21일의 신유일은 정제된 금기가 중심에 있는 날로 흩어지는 화기와 긴장된 목기를 눌러주는 안정적인 에너지가 요구됩니다. 이때 4번의 토기는 금기를 뿌리내리게 하고 전체적인 에너지의 균형을 유지해주는 기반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11번부터 20번 구간에서는 12번, 13번, 17번이 주목할 만한 흐름을 보입니다. 12번은 1과 2의 조합으로 각각 수와 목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이날은 신금의 예리한 기운과 유금의 정제된 금기가 중심이 되는 날인데요. 목이 금과 상극이긴 하지만 조화를 이뤄줄 수 있는 수의 중간 기운이 존재할 때 상극을 중재하는 흐름이 생깁니다. 12번은 수생목의 생기 흐름을 통해 지나치게 냉철한 판단 속에서도 부드럽고 유연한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조율자 역할을 합니다. 13번은 순수한 목기를 담고 있으며 숫자 1과 3이 지닌 의미 그대로 출발과 확장의 상징입니다. 이날의 지지인 유는 음금에 해당하고 목과는 상극관계에 놓여 있어 에너지 충돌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임오월의 화기가 그 갈등을 조절하며 목생화의 상생 흐름이 생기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즉, 13번은 일시적 갈등 속에서도 의미 있는 성장의 가능성을 여는 변화의 문 역할을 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17번은 1과 7의 조합으로 수와 금의 조화가 깃든 숫자입니다. 수생금은 존재하지 않지만 금생수의 흐름은 신금의 본기와도 깊은 연관이 있으며 7의 금기와 1의 수기가 상생 구조로 작용해 분석력과 결단력을 동시에 끌어올려줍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흐름에서는 17번이 단단한 신뢰와 실현의 에너지를 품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21번부터 30번 구간에서는 23번, 25번, 28번이 의미 있는 기운을 가집니다. 23번은 2와 3의 조합으로 각각 수와 목의 기운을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특히 이 조합은 수생목의 생기 넘치는 흐름을 담고 있으며 유연하고 확장적인 성장을 의미합니다. 신유일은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기 때문에 금극목의 상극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지만 23번은 이러한 상극 속에서도 부드러운 목기의 완급 조절을 가능하게 하는 균형의 열쇠가 됩니다. 목기운이 압박을 받는 날일수록 그 흐름을 끊지 않고 이어주는 23번의 존재가 더욱 중요한 조율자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25번은 수와 토의 기운을 동시에 품은 안정적인 구조의 숫자입니다. 토는 오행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에너지이며 특히 신유일처럼 금이 예리하게 작용하는 날에는 금생수의 흐름을 뒷받침하는 버팀목 역할을 합니다. 임오월의 강한 화기운과 충돌하지 않고 부드럽게 흡수하며 전체 오행의 흐름을 안정화시키는데 핵심적인 숫자라 할 수 있습니다. 28번은 수, 화, 토의 접점에 해당하는 복합적인 에너지 구조를 지닌 숫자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가지 속성이 아닌 여러 오행 간의 교차와 상생상극이 얽힌 상태를 부드럽게 중재하는 특성을 의미합니다. 신유일처럼 금기의 날카로움이 중심이 되는 날에는 불균형이 발생하기 쉬운데 28번은 이 충돌을 흡수하고 정돈하여 조화를 이끌어냅니다. 특히 임오월의 활화산 같은 화기와 신유일의 금기가 팽팽히 대립하는 흐름 속에서 28번은 전체의 에너지를 매끄럽게 순환시키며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숫자라 할 수 있습니다. 31번부터 40번 구간에서는 33번, 36번, 38번이 눈에 띄는 흐름을 보입니다. 33번은 3의 중첩으로 순수한 화의 에너지가 응축된 숫자입니다. 통계적으로도 다수의 당첨 회차에서 높은 빈도를 보여온 이 번호는 단순한 확률을 넘어 자연의 기운이 자주 머무른 자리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6월 21일 신유일은 금의 냉철함과 임오월의 화기가 충돌하는 날로 상극의 기운이 팽팽하게 맞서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럴 때 33번은 강한 화기가 중심에서 분산되지 않도록 묶어주는 응축의 매듭 역할을 하며 금기와 수기의 대립을 완화하고 흐름을 조화롭게 정리해주는 숫자로 작용합니다. 36번은 3과 6의 결합으로 목의 생장성과 토의 안정감을 모두 품고 있는 복합적인 에너지의 숫자입니다.
신유일처럼 금기가 예리하게 작용하는 날에는 목과 금의 충돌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36번은 이러한 갈등의 흐름을 부드럽게 완화하며 내면의 긴장을 이완시키는 완충 역할을 하는 숫자로 해석됩니다. 또한 임오월의 강렬한 화기를 토기를 통해 아래로 끌어내리며 과도한 상승 에너지를 중심으로 모으는 데 도움을 줍니다. 38번은 3과 8의 조합으로 각각 목과 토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일반적으로 목극토의 상극관계지만 신유일의 금기가 중간에서 조율자 역할을 하며 충돌 대신 순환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신유일처럼 금의 냉철한 기운과 토의 중심 에너지가 조화되는 날에는 38번이 안정된 구조와 예리한 직관의 접점을 형성해주는 핵심 숫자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1번부터 45번 구간에서는 42번이 중요한 흐름을 형성합니다. 42번은 자수의 기운을 대표하는 숫자로 감정의 흐름과 내면의 직관을 상징합니다. 6월 21일 신유일은 금의 냉철한 기운과 임오월의 강한 화기가 충돌하는 구조를 가지는데요. 이처럼 긴장된 에너지 구조에서는 수의 부드러운 흐름이 전체적인 균형을 조절하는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42번은 마음의 동요를 잠재우고 직관과 판단 사이의 간극을 메워주는 조율자 같은 숫자로 복잡한 상황 속에서 선명한 선택을 이끌어내는 힘을 가집니다. 총각명언 채널이 심도 있게 분석하여 추천하는 번호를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2번, 4번, 12번, 13번, 17번, 23번, 25번, 28번, 33번, 36번, 38번, 42번. 반면 이번 회차에서는 피해야 할 숫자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지나치게 반복된 번호나 사주 흐름상 상극을 이루는 수, 출현 간격이 과도하게 벌어진 숫자는 이번에는 과감히 제외하는 것이 더 유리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1번은 기본적으로 수의 기운을 담고 있는 숫자이지만 이날은 신유일로 수생금의 기운이 과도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1173회차에 등장했고 최근 전체 흐름 속에서도 기운이 분산된 상태입니다. 지금의 조합 흐름에서는 1번이 에너지 소진 후 회복되지 않은 상태로 당첨 확률이 낮은 구간입니다. 14번은 1과 4의 조합은 수와 토의 에너지를 가집니다. 하지만 14번은 1174회차에서 이미 출현했으며 토는 신유일의 금기와 충돌 구조를 만들 수 있어 기운의 흐름을 막거나 왜곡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주상 금금목 목생화 구조를 방해하기에 제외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16번은 토 중심의 에너지로 해석되며 최근 기운이 한 차례 상승한 후 하강 흐름에 있습니다.
특히 신유일에는 금의 예리한 기운이 토의 안정성을 지나치게 억누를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오행 균형에 부담을 주는 숫자로 분류됩니다. 35번은 3과 5는 각각 목과 토의 기운을 가지며 이 둘의 조합은 신유일처럼 금기가 중심이 되는 날엔 부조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1173회차와 1176회차에서 이미 출현해 빈출 흐름 후의 휴식기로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속적으로 당첨권에서 얼굴을 비췄지만 이번 회차에선 기운의 방향성이 역행하는 흐름으로 판단됩니다. 이번 회차에서 특별히 피해야 할 번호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1번, 14번, 16번, 35번. 다음으로 풍수적 관점에서 6월 21일 신유일의 흐름에 맞춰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줄 수 있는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날의 사주 구조를 살펴보면 신금이라는 정제된 금의 기운이 중심에 서 있고 지지의 유금이 이를 뒷받침하며 금의 에너지가 매우 강하게 작용합니다. 또한 임오월은 임수의 깊은 직관력과 오화의 뜨거운 추진력이 동시에 작용하는 시기로 냉철한 분석과 뜨거운 열정이 조화를 이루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날은 사주적으로 금생수와 수생목의 상생 흐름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며 이성적인 판단과 내면의 통찰, 그리고 작은 기회를 현실로 바꾸는 추진력이 크게 강화되는 구조를 가집니다. 즉, 즉흥적 감각보다는 논리적 흐름 속에서 직관을 발휘할 수 있는 날이라는 의미이며 신중하게 선택한 숫자일수록 더 강한 에너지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이날은 차가운 금기와 뜨거운 화기, 그리고 유연한 수기가 순환하며 내면의 중심과 외부의 실행력을 동시에 자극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한 장 사볼까 하는 마음보다 내가 왜 이 번호를 선택했는가, 이 숫자에 어떤 의미가 있나를 곰곰이 떠올려 보며 내면과의 연결점을 찾아보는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풍수적으로 볼 때 6월 21일 신유일과 기운이 잘 맞는 복권 구매 요령도 따로 존재합니다. 우선 구매일은 본인의 일정에 맞춰 6월 18일, 수요일 또는 6월 20일 금요일 중 하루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날 모두 신유일의 금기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흐름을 지니고 있어 냉철한 판단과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기운을 선행 단계에서 준비하는 데 유리합니다. 구매 시간으로는 오전 9시부터 11시 또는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는 신금의 기운이 또렷하게 작용하면서 내면의 직관력과 외부의 실행력이 동시에 깨어나는 흐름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복권의 보관 방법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신유일은 금기가 중심이 되는 날이므로 흰색, 은색, 회색 같은 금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의 봉투나 지갑이 가장 적합합니다.
가능하다면 복권을 접지 말고 반듯하게 펼쳐 서쪽 방향에 조용하고 깔끔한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서쪽은 금의 기운이 머무는 자리로 신유일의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풍수적 위치입니다. 가능하다면 작은 금속 물건이나 자신이 소중하게 여기는 조용한 기운의 물건을 함께 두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잘 닦은 금반지, 금속 부적, 복주머니, 500원짜리 등은 금의 기운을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숫자를 고르는 순간부터 보관까지의 전 과정을 이건 나의 기회를 위한 준비다라는 신중하고 단정한 마음가짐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2025년 6월 21일 임오월 신유일은 명확한 판단과 냉철한 직관이 기회를 여는 날입니다. 이날은 신금의 예리한 기운과 유금의 정제된 흐름이 중심을 이루며 임오월의 뜨거운 화기가 그 금의 날카로움을 부드럽게 감싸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바로 이런 날일수록 머릿속에 스친 직감 하나 또는 이유 없이 자꾸 떠오르는 숫자 하나가 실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복권을 구매하시기 전 만약 이번엔 뭔가 느낌이 온다는 감정이 들었다면 그건 단순한 감이 아니라 신금일의 깊고 예리한 직관력이 여러분의 판단과 연결되었음을 뜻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첨은 단순히 운의 결과가 아니라 흐름을 읽고 믿음을 실천에 옮긴 자에게 주어지는 보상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도 바로 그 실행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한 선택이 작은 기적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숫자 하나가 올해 가장 큰 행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마음속에 남아있는 숫자 하나를 믿어보는 용기입니다. 오늘 하루 그 믿음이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드리는 조언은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참고가 될 수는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재미와 긍정의 에너지를 함께 느끼며 즐기는 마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응원이 되고 여러분에겐 더 많은 행운이 돌아올 수 있는 시작이 됩니다. 1177회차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